기본.
저 배가 어째 나가 내 배랑.
어디서 많이 본, 너무 익숙해.
안녕하세요, 아름드리입니다. 네, 어, 이 영상은 음, 앞전에 올렸던 어, 지난 팔월 이십오일 날 오전에 삼막사 라이딩하고 어, 오후에 망해암 라이딩 하는 영상입니다. 어, 이 안양천 타고 망해암 가는 길은 이렇게 점프 점프 하면서 어, 편집을 해봤습니다. 저기 산 위에 보이는 저기가 이제 망해암이죠. 그렇게 높은 곳은 아닌데 여기도 어쨌든 업힐이 꽤 재미있는 어필입니다. 네, 안양길, 어, 안양천 길들은 많이 보셨을 테니까 이렇게 점프 점프 하면서 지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, 이날은 거리로는 많이 타지 않았어요. 총 라이딩 거리가 이십삼 점 삼 킬로미터, 그리고 라이딩 시간은 두 시간 약 한 이십 분 정도, 어, 그리고 고도는 한 오백이십 미터 정도 오르내린 걸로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안양천 타고 와가지고 어, 이제 망해암 쪽으로 길을 건너가고 있습니다. 이날은 몸풀기 삼아 원래 삼막사만 타고 말 계획이었는데 예, 어떻게 또 망해암까지 가게 됐는데 어, 가보니까 아, 망해암까지 오기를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쪽 길도 사실은 뭐 자전거 도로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인도를 타거나 이렇게 차도랑 같이 가야 되기 때문에 어, 조금 차들이 생각보다 좀 많습니다. 좀 신경 쓰셔야 되고요. 이제 여기 이제 좁은 길로 접어들면서부터는 이제 차량이 급격하게 줄어들고, 이제 절에 오는 차량이나 여기 망해암 옆에 산 위에까지 이제 드라이빙 하러 오시는 분들 어, 정도가 아니면 뭐 차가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꾸역꾸역 천천히 올라가고 있죠. 음, 업힐 영상을 보통은 이제 그 속도를 빠르게 해가지고 조금 덜 지루하게 촬영, 편집을 해봤었는데 이번 영상은
감사합니다.
올라가는 속도 그대로 천천히 올라가는 모습을 예, 점프 점프 하면서 이렇게 편집을 해봤습니다. 아까는 또, 어, 망해암 절에서 운-, 운영하는 차인 것 같은데 길이 넓은데도 불구하고 자전거들이 올라오니까 어, 그렇게 잠시 서서 기다려 주시더라고요. 굉장히 고마워서 고맙다고 인사를 드렸었습니다.
중간에 잠시 쉬었다가 또 이제 출발을 했고요. 이따가 내려오는 장면에서 어, 끊지 않고 어, 전부 다 편집해 놨으니까 한번 보시면 전체 길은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
비봉.
저 배가 어째 나가, 내 배랑.
어디서 많이 보, 너무 익숙해.
<laughs> 아름드리 배 닮은 불상이 있네요.
형수님, 설 때까지 서는 게 아니야.
너무 좋다, 근데 공기가.
이게 등산 가서 뭐 자전거나 또 똑같아. 다 왔어요. 다 거짓말이야.
그래도 거짓말 좀 누가 해줬으면 좋겠다. 고마워, 언니. 다 왔어, 요 앞이야.
보통 우리가 등산을 가거나 라이딩을 가거나 해서 이제 오르막을 올라가고 있을 때 내려오시는 분들한테 얼마나 남았는가 물어오는 경우, 물어보는 경우들이 종종 있죠.
그래야지 기운이 번쩍번쩍 나지.
그러면 대부분 많으신 분들이 다 왔다, 조금만 힘내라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, 아, 실제로는 <laughs> 아직 한참 남은 경우가 많죠. 어, 그래도 얼마 남지 않았다는 말을 들으면 어, 괜히 좀 힘이 좀 나는 것 같고 어, 그렇기도 합니다. 자, 드디어 이제 망해암까지 왔습니다. 어, 망해암 여기 들어가는 진입하는 곳도 경사가 굉장히 좀 심하더라고요. 항상 브레이크 상태 철저하게 점검해야 되고요. 아, 그리고 이 망해암에 들어가서 보니까 아, 여기 암자가 굉장히 위치가 좋고 경치도 좋고 어, 도심과 가까운데도 굉장히 고즈넉한 어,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어, 경내에서는 자전거는 끌고 다녀야 되겠죠. 네. 요렇게 와서 본 김에 망해암 쪽에서 어, 안양 시내를 이렇게 바라다 본 전경입니다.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요. 어우, 전체적으로 아, 우리가 왔는 길 저쪽에 어, 안양천을 타고 이렇게 올라왔었죠. 네. 이렇게 경치가 굉장히 좋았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사진도 몇 장 찍고 그리고 이제 다시 출발해서 올라옵니다. 어, 망해암 여기 암자에서 다시 길까지 올라오는 길도 경사가 만만치 않습니다. 지금 이게 오즈모 포켓이 수평으로 찍고 있는 상태인데 어, 앞에 가시는 강화도령님 내분 이 자전거 높이를 보시면 위로 쭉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? 이게 실제로 카메라로 보는 것보다는 경사가 상당히 만만치 않습니다. 사실 뭐 텐덤이라고 해서 오르막을 못 가는 건 아닙니다. 단지 속도 내기가 좀 힘들다라는 뭐 그런 정도인데, 어, 자갈이 있거나 낙엽이 있거나 이래가지고 미끄러지지만 않으면, 슬립만 나지 않으면 어지간히 뭐 경사가 심해서 못 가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.
이제, 어, 망해암에서 도로까지 내려가는 과정인데, 요거는 컷하지 않고 이렇게 전체 코스 한번 보시라고 그대로 편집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삼막사보다 어, 코스는 조금 더 짧지만 또 여기도 어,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삼막사를 타고 이렇게 망해암도 같이 당 하루 코스로 어, 잡아서 움직이면 코스 내용도 좋고 어, 라이딩 거리도 이 정도면 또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물론 도로를 탈 때는 뭐 한 뭐 백 킬로미터 좀 넘어가야 그래도 좀 아, 탔구나 싶은데, 이렇게 업힐을 타고 산을 타고 할 때는 어, 거리가 사실 임도는 삼십 킬로미터만 넘어서도 산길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먼 거리를 탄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전에 한 삼십 킬로미터, 사십 킬로미터 넘는 임도들 들어갔다가 어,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애먹은 적도 좀 있습니다. 물론 뭐 업힐에서 싱글 자전거를 타고 가면은 뭐 빠르 좀 속도를 조금 더 내면 괜찮은데, 아무래도 텐덤은 속도 면에서 업힐에서는 조금 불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, 파일럿과 이 스토커가 아무리 호흡이 잘 맞아도 평지처럼 한 사람이 한 사람을 보조하는 형태일 때는 굉장히 장점이 있습니다. 장거리를 가기도 좋고요. 뒤, 그러니까 앞사람이 항상 메인으로 힘을 쓰는 것 같지만 뒤쪽에서 받쳐주는 힘이 있어서 중간에 조금 뭐라 그럴까 근육을 쉬어주는 짧지만 몇 초씩이라도 그런 시간을 있을 수 있는데, 업힐에서는 두 사람이 아무리 호흡이 잘 맞아도 사실은 이게 백 퍼센트 호흡이 맞지는 않기 때문에 어, 어느 정도의 힘 손실은 분명히 발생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뭐 금방 다 내려왔고요. 내려와서 이제 도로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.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렇게 도로 접근을 할 때, 도로에서 라이딩의 코스까지 접근을 할 때가 이제 차도를 이용해야 되는 부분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항상 신경을 좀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요 횡단보도만 건너면 네, 요렇게 안쪽으로 들어와서 안양천으로 들어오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안양천 타고 다시 어, 이 삼막사 아래쪽이죠. 아래쪽에 그 마을에 차 세워놓은 곳까지 이제 가는 부분입니다. 어, 요거는 좀 배속 편집을 해서 오래간만에 또 안양천 지난 여름에 푸르렀던 모습도 한번 보시라고 그냥 편집을 해보겠습니다.
이게 텐덤 자전거가 평지나 내리막, 뭐 내리막은 당연하겠지만 평지에서는 두 사람의 힘을 쓰면서 어, 바람 저항은 한 사람만 받는 그런 형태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어, 평지 라이딩은 이제 생각보다 힘들지는 않습니다. 뭐 일 인용 타는 거랑 비슷하다? 뭐 그 정도? 예, 그렇게 되고요. 내리막은 일 인용보다 자전거가 길어서 굉장히 안정적이고 또, 어, 조향성도 직진성도 굉장히 좋습니다. 물론 이제 좁은 커브길을 돌아야 되거나 급커브를 돌아야 될 때는 자전거 길이가 있어서 이제 감속을 좀 많이 해야 되는 그런 단점은 있지만, 그래도 이제 브레이크도 좀 큰 거를 쓰는 것도 있고 또 두 사람의 힘을 동시에 쓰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평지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날 아, 이십삼 점 삼 킬로미터, 예, 라이딩 시간으로는 두 시간 정도 예, 삼막사하고 망해암 라이딩을 마무리하고, 어, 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아, 올해도 이제 시간을 내 가지고 꼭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. 이제 뭐 올겨울이 춥지 않아서 라이딩을 했어도 되는데 이게 선입견이 좀 있고 이러다 보니까, 어, 제대로 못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봄이니까 열심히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름드리였습니다.